지금 리뷰해드릴 호텔은 파타야 소이 부아카오 중심에 위치한 찰리 플레이스라는 호텔이에요. 아파트먼트형 호텔이고 1박에 10,000원 후반대, 성수기 때 한 2만원 중반대의 호텔이고 수영장 빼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워킹 스트리트나 센트럴 페스티벌 가시기에는 아주 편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먹거리도 많고요. 아주 괜찮은 호텔입니다.
파타야 중부 부아카오에 위치한 찰리 플레이스는 도보 10분 이내로 해변 및 센트럴 페스티벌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워킹 스트리트까지는 15분 소요됩니다. 에어컨이 설치된 객실에는 냉장고 및 TV 옷장이 갖추어져 있고 무료 와이파이도 지원되며 무료 생수 및 객실 청소 서비스는 매일 제공됩니다. 부아카오 중심 서브웨이가 있는 건물입니다. 저예산 여행에 추천합니다. 엘리베이터 있고요. 넓은 복도와 city view. 열쇠키입니다. TV, 책상, 화장대. 넓은 객실. 냉장고. 옷장. 더블 베드. 온수 샤워 가능한 넓은 화장실.